8월 1일 국내에서 가장 오래된 IFBB 프로대회인 아시안 그랑프리가 개최됩니다. 아시아 최고의 보디빌딩 스타인 하디 추판, 보디빌딩 212 챔피언이었던 플렉스 루이스가 출전했었던 아시아 최고의 프로대회에 대한민국 최고의 보디빌딩 스타 중 한 명인 갓성환, 김성환 선수가 클래식 피지크 출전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김성환 선수는 정말 부연 설명이 필요 없는 대한민국 최고 보디빌딩 스타 중 한 명입니다. 작년 2020년엔 보디빌딩으로 올림피아 출전권을 따냈던 김성환 선수는 올해는 종목을 바꿔서 클래식 피지크 종목에 출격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며칠 전 인스타그램과 유튜브에 몸사진을 공개했는데 역시 김성환이라는 말이 나올 만큼 완벽에 가까운 컨디셔닝을 선보였습니다. 하지만 이번 아시안 그랑프리에선 김성환 선수보다 인지도는 조금 약하지만 정말 멋진 기량을 갖춘 클래식 피지크 선수들이 굉장히 많이 출전합니다. 아시안 그랑프리 또 다른 우승 후보 첫 번째 선수는 바로 방지훈 선수입니다. 완벽한 자연미를 자랑하는 방지훈 선수는 작년 프로카드 획득 후 올해 아시아 그랑프리에서 프로 데뷔전을 갖습니다. 클래식 피지크에 어울리는 멋진 자연미가 가장 큰 무기인 방지훈 선수가 이번 프로 데뷔전에서 어떤 모습을 선보일지 굉장히 큰 기대가 됩니다. 또 다른 두 번째 우승 후보는 대한보디빌딩협회 출신인 강자 박명호 선수입니다. 대보협 엘리트 출신 보디빌더답게 멋진 근육을 자랑합니다. 특히 하체 근육과 등 근육이 장점인 보디빌더입니다. 대보협 시절 미스터 코리아 보디빌딩 마이너스 85kg급 1위를 차지한 바 있고 IFBB 프로 무대에선 클래식 피지크 종목에서 맹활약하고 있습니다. 과연 박명호 선수가 작년보다 얼마나 더 발전을 했을지 많은 보디빌딩 팬들이 기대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우승 후보는 큰 키에서 뿜어져 나오는 엄청난 크기가 장점인 최준 선수입니다. 앞선 선수들과 마찬가지로 클래식 피지크 선수답게 사지가 굉장히 잘 발달되어 있습니다. 또 많은 동양인 보디빌더들이 발달시키기 힘들다는 어깨 근육을 완벽히 발달시켰습니다. 키가 클수록 근육을 채워넣기 힘들다는 말은 최준 선수에게는 해당되지 않는 말인 것 같습니다. 마지막 또 다른 우승 후보는 대한보디빌딩협회 출신 박재환 선수입니다. 대보협 클래식 보디빌딩 국가대표 출신이며 프로 전향 후 매년 꾸준히 시합에 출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보디빌더 중 가장 나이는 많지만 언제든지 이변을 일으킬 만한 기량을 갖춘 보디빌더입니다. 이 선수들 외에도 윤수민, 박재훈, 유준석, 이상욱 선수가 이번 아시아 그랑프리 클래식 피지크 출전 명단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우리나라 IFBB 프로 대회 중 가장 권위 있는 대회답게 많은 선수들이 이번 아시아 그랑프리에 출전을 하는데, 그래도 제 개인적으로는 김성환 선수가 가장 강력한 우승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는 제 생각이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우승 후보가 있으면은 댓글 남겨주시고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운동하시면서 항상 부상 조심하시고요. 지금까지 헬스 알려주는 남자 변현석이었습니다. 끝!